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과정 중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죽어 냄새가 나는 이 나사로의 무덤으로 다가가서 사람들에게 돌을 치워라. 과거에 이스라엘의 무덤은 땅 밑에가 아니라 굴을 파서 돌을 막는 방식이 이스라엘 과거의 방식이라 합니다. 그래서 돌로 막아 놓았으니까 큰 돌을 치워라 해서 이 돌을 치웁니다. 여러분, 왜 돌을 치워라 하느냐? 돌을 치워라 하니까 옆에 있던 언니, 그 마리아의 언니 마르다가 뭐라 합니까? 주여, 죽은 지가 사흘이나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나흘입니까? 나흘이 되어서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예수님이 지금 죽은 자를 살리려고 하는 것 같아 보여서 그러지 마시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를 살리기 원하는 예수님의 강한 의지가 여기에 들어있죠. 돌을 치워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서 기도를 하실 거 아닙니까? 기도를 하시는데 그 기도가 오늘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기도가 참 조금 특이하다, 특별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이런 말이었잖아요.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언제나 들으신다는 것을 내가 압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직 들어주셨는지 안 들어주셨는지 아직 안 들어주신 이 상황인데 왜 예수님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를 시작할 때부터 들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될 분이 아직도 들어주신 것도 아닌데 왜 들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를 하셨느냐? 우리 이 부분을 한번 살펴봐야 된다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표현은 언제 합니까? 같이 누가 밥 먹게 됐어요. 회사 동료들과 같이 밥 먹으러 갔는데 맛있게 식당에 맛있을 것 같아 갔더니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가격은 좀 비싼데 그래도 맛은 있죠. 그래서 같이 식사를 이제 밥이 나와서 숟가락 들고 밥을 먹을 때 서로 맛있게 드십시오라고 인사를 하고 밥을 먹잖아요. 그런데 한쪽 사람이 갑자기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줄 생각도 없고 더치페이 하려고 했는데 근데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상대편 입장에 얼마나 부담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감사가 아니라 정말 별로 좋지 않은 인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때는 언제냐? 상대가 먼저 나에게 오늘은 제가 밥을 사고 싶습니다 라고 말할 때, 그러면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에이, 안 그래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라고 하잖아요. 그죠? 안 그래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뭐 그걸 가지고 서로 실랑이를 벌일 일은 없으니까. 그리고 또 생각지도 않았는데 밥 다 먹고 이야기하고 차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화장실 가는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먼저 가서 계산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뭐라 합니까? 아유, 왜 이러셨습니까? 다음엔 제가 살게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이처럼 여러분, 감사는요, 상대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거나 아니면은 행동을 했을 때 표현하는 게 감사의 표현 아닙니까? 그런데 아직 예수님이 기도를 통해 나사로를 살려보겠다는 마음은 있지 무덤 앞에 지금 서 계신 거지 나사로가 살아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께서 살려주신 게 아닙니다, 아직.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좀 특이하다는 거죠. 예수님이 원래 이렇게 기도해야 되잖아요. 아버지요, 나사로가 살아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미 나사로가 살아난 것처럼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기도의 모범을 배웁니다. 주기도문을 누가 가르쳐 주셨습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는 오늘도 매주마다 매 시간마다 주기도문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도의 모범을 유대인들이 아니라 다른 종교가 아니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도 왜 하느냐? 예수님이 새벽 미명 때에 기도하신 장면이 있으니까 아, 우리도 예수님 닮아서 기도해야겠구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중학교 시절만 해도요, 교회에서 철야 기도를 한다 하면은 새벽 4시까지 했습니다. 정말입니다. 예. 그때 저도 같이 있었습니다. 저도 새벽 4시까지 철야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뭐 그 자체, 그 다음 또 학교 갑니다. 토요일 날에. 그래도 행복해. 직장 가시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토요일, 금요일은 새벽 4시까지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요즘 새벽 4시까지 기도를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예. 교회 안 가. <laughs> 뭐 그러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기도했던 것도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밤을 새워서 기도하신 적이 성경에 여러 번 나오기 때문에 아, 우리도 밤새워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40일 금식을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도 40일 금식 기도하잖아요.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의 모범을 보면서 예수님이 산에서 기도하는 걸 보고 아, 우리도 산기도를 드려야겠다. 기도원에 찾아가고 기도의 모범을 항상 예수님을 모범으로 삼고 우리가 기도하는데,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기도의 모범은 뭐냐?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드린 기도의 모습. 그러나 이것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기도의 모범이다. 그건 뭐냐? 아직 응답받지 못했지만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먼저 감사하는 기도. 아직 응답받지 못했습니다. 아직 우리의 기도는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먼저 감사하는 기도. 이걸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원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밥 먹으러 가서 아까 그런 상황이 일어나잖아요. 상대가 먼저 선수를 친다고 말할 수 있잖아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수를 쳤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밥 먹는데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떻게 내가 속으로는 조금 얄미워도 밥은 사게 되잖아요. 밥은 사게 됩니다. 두고 봐라 하면서 <laughs> 사게 되잖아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요, 먼저 감사를 표현하면 이렇게 밥 한 끼 얻어 먹습니다. 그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응답받지 않았으면서도 먼저 응답받은 것처럼 감사해버리면 하나님도요, 안 주실 도리가 없는 겁니다. 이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방법, 먼저 감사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외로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달라서, 사람과 달라서 이런 약삭빠른 신앙을 좋아합니다. 하나님 약삭빠른 신앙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먼저 주실 것을 믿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사람은 자신을 인정해 주는 사람을 가장 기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기도한다 하면서도 기도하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보면 나를 의지하고 감사하고 의지하는 믿음의 기도를 드린 사람 보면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서 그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고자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약삭빠른이라는 뜻입니다. 이름대로 살았습니다. 그 사람이 참 약삭빨랐는데 형에게 장자권을 빼앗았잖아요. 삼촌 라반에게서도 모든 재산 빼앗았잖아요. 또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해서 결국은 이겨냈잖아요. 이 사람이 보통 고집 센 사람이 아니고 약삭빠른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머리 회전이 좋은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약삭빠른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그렇게 많이 받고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이름이 사실은 야곱의 개명된 이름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조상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약삭빠른 삶이 하나님께 복받은 인생이 되었느냐? 그의 약삭빠름은요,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한 약삭빠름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형 에서에게 장자권을 빼앗는 순간부터 빈털터리가 돼버렸습니다. 아버지가 재벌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이삭은 최고의 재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재산을 하나도 못 받았습니다. 못 받았는데 이 사람은요, 아버지의 재산을 소유하고자 원했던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장자권을 얻으려고 했던 것은, 장자권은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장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하려고 장자권을 그렇게 애를 쓴 것입니다, 여러분. 얍복강가에서 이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할 때도요, 밤새도록 야곱이 하나님의 천사의 샅바를 놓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너무 고집이 센 것 같아서 환도뼈를 탁 때려버렸습니다. 환도뼈를 때리면 못 걷거든요. 그러면 뼈가 부러졌는데 어떻게 해요? 쓰러져야 되는데 질질 끌려가면서도 이 하나님의 천사의 샅바를 놓지 않고 끝까지 달려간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약삭 빨았던 야곱이요, 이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복 주시기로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삭빠름은요, 하나님만이 내 인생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해 줄 수가 있습니다. 나의 이 인생의 이 위기와 나의 지금 다 무너져버린 이 삶을 도와줄 수 있는 분은, 유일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는 마음 때문에 환도가 부러져도 샅바를 놓지 않았던 거거든요. 이것이 뭐냐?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곱을 약삭빨라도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인들 가운데 보면 야, 저런 사람이 왜 저래 복받을까 싶어도 보면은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저 사람이 인간적으로 되게 못나 보일 때가 많은데 왜 저 사람은 자꾸 복받을까? 그 사람 중에 가만히 들여다보면 한 가지는 하나님 앞에 믿음 하나는 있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의 속에 하나님만은 의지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여기 있었는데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무엇이든지 하라 했습니다. 뭐 이거는 될 것 같아, 이거는 하고 저거는 안 될 것 같아서 골라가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기도는요 너무 우리가 판단할 일이 아닙니다. 무엇든지 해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필요한 것은 구해야 됩니다. 아이고, 이건 나의 정욕을 위한 기도가 아닐까, 내 기도 들어주실까, 이런 판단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구하고 그 다음 뭐라 하시냐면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구하고 있으면서 의심하지 말고 구했으면 믿어라. 구했으면 믿으라 합니다. 이미 받은 것처럼 믿으라 합니다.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믿고 기도하면 그대로 됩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의심하면 안 됩니다. 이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원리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 기도할 때 의심하지 마라. 기도했다면 의심하지 마라. 야고보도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마라. 의심하면 이미 나는 이 기도 못 응답받겠구나 생각해야 됩니다. 얻을 생각하지 마라. 기도했다면 믿어라. 의심하면 얻을 생각하지 마라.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겠다면 모르겠지만 기도를 하신다면 여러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여러분 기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예수 믿기로 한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뜻이거든요. 누가 그런 말을 했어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참 단호한 말이죠. 혹시 찔리는 마음이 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까? 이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신다면 믿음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한 집사님이요, 이런 말씀하셨어요. 목사님, 이렇게 기도해도 들어주실까요? 이렇게 기도해도 들어주실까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지루한 것 같아요. 기도해도 별로 아직 진전이 없는 것 같아요. 집에 현실을 보면 아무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기도해도 될까요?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집사님, 이렇게 기도하시는데도 들어주지 않으면 제가 목사 가운을 벗겠습니다. 멋있죠? 예, 후회했습니다. 이 말하고. 왜냐하면 걱정이 되잖아요. 만약 안 들어주시면은 어떡할까. 그런데 아직은 가운을 벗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한 이유 중에 또 하나는 그분과의 관계 문이 아니라 제 자신과의 문제였습니다. 뭐냐면 목사는요, 항상 만나는 분에게, 기도의 제목을 안고 있는 분에게 뭐라고 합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면 반드시 하나님 들어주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만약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으면 어떻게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 들었습니다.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람 가능하면 좀 피해 다니고 못 본 척 해야 될까요? 그러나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러고서 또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시자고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양심상 이거는 종교 장사지 진짜 신앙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약속이 거짓이라면 이런 일하는 것보다 차라리 다른 일하면서 돈 벌어먹고 사는 게 더 괜찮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지금까지 지켜본 결과 인내하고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셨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한 사람이 실패한 경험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데도 응답이 되지 않았는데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기도한다 한다 말은 하는데 기도 잘 안 합니다. 중간에요, 기도 처음에는 좀 하는 것 같더니 중간에 흔들려서 기도 안 합니다.
또 이런 경우도 기도 응답이 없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요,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기도를 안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데 저를 왜 돕지 않느냐고 원망을 합니다. 목회자에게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예수님을 안 믿었습니다. 온전히 믿음 드린 적이 없습니다. 목사가 보기엔 차라리요, 옆에서 보면 차라리 기도하는 게 저 거친 세상에서 온몸으로 저렇게 육탄전을 벌이는 것보다, 그렇게 힘겹게 이겨내시는 것보다 차라리 훨씬 더 쉬워 보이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몸으로 때우려고 합니다. 세상을 몸으로 때우려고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30분도 숨이 막힐 것 같아서 차라리 몸으로 때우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모릅니다. 하루에 30분씩 가만히 앉아서 어떻게 기도하나, 어떻게 1시간, 2시간씩 기도하나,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니야 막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차라리 1시간을 기도하고 나의 하루에 23시간이 평안하다면 이게 또 효과적인 투자 아닐까요? 내가 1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서 나머지 24시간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든 게 형통해진다면 이게 더 인간적으로 봐도 계산이 되는 그런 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여러분 기도하기로 했다면, 아니 기도하고 있다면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의심하지 않는다는 것은 응답되는 그 순간까지 기도하고 기도하겠다는 겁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고집이 있어야 됩니다. 야곱과 같이 이런 약삭빠름이, 약삭빨라도 이런 약삭빠름이 있어야 되고 이런 고집 정도는 하나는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역설적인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인내하는 것 같은데, 내가 포기하지 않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내가 저 큰 목표를 놓고 구체적으로 기도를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루어지기까지 지루하잖아요. 지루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하면 중간중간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중간중간 은혜를 주십니다. 자꾸 체험하게 하셔서 아, 나의 이 기도가 틀린 기도가 아니구나. 내가 이 마지막 고지까지 걸어갈 수 있는 힘이 계속해서 공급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 시간이 즐거워집니다. 1시간 너무 빨리 갑니다. 2시간, 3시간씩 기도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상하게요, 기도를 멈추면 의심이 찾아오고 염려가 찾아오고 근심이 찾아오는데 기도하면 염려가 사라집니다. 마음이 평안합니다. 그리고 의심에 들지 않습니다. 확신이 찾아옵니다. 아, 들어주실 거다. 이런 믿음이 자꾸 생겨서 기도를 멈추지 않고 기도를 하면 힘이 생기고, 또 기도하면 확신이 들고, 또 그런 마음으로 계속해서 걸어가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뭐라고 했냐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병든 자가 어떻게 일어납니까? 믿음의 기도를 드린 사람이 일어나게 합니다. 그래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질병을 놓고 기도합니까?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여, 내 몸의 질병이 깨끗이 나은 줄로 믿습니다. 내 질병을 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드리기 바랍니다. 또 경제적인 어려움 놓고 기도하십니까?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의 기도를 드리시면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거든요. 하인이 병이 들어서요, 예수님께 찾아와 이렇게 말합니다. 백부장이 저의 하인을 낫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백부장이 이런 기도를 드리 예수님께 부탁을 하니까 예수님이 그래, 당장 너의 집으로 가자, 가보자 했더니 백부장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게 싸움나이다. 예, 집에 가자 하면 아이고, 예수님이 와서 손 좀 얹어주면 더 효과적이, 더 잘 되겠다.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주여, 저에게도 제 부하가 100명이나 있는데 제가 이렇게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인간의 말에도 이런 능력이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천지를 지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들이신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 있겠습니까? 주여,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게 싸움나이다. 이런 믿음의 고백 때문에 예수님이 너무 감격하고 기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가라, 네 믿음대로 되었느니라. 그 순간 이미 하인이 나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이러한 믿음을 갖고 기도할 때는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그렇게 믿음을 드린다면 그 믿음 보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백부장과 같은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셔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처럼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셔서 여러분의 삶에 또 여러분 계획하고 또 새롭게 출발하려고 하시는 그 모든 일들, 그리고 기도하다가 포기했거나 또 의심이 찾아와서 흔들리고 있는 그런 신앙이었다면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으로 계속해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를 계속 드리시고 목표를 놓았다면 새 출발을 하신다면 그걸 놓고 먼저 미리 감사하시고 달려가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